애란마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이슬 박봉기입니다. 아, 오늘은 작년에 어, 두화목에서 반성호에서 중투 터지고 어, 가을촉 있는 상태에서 휴면 들어갔던 난초 성장 완료 후 만 일 년 만에 어, 그 난초를 다시 한번 촬영해 보고자 합니다. 어, 이 난초는 반성호에서 두화를 확인했고, 여기서 이제 호에서 제일 뒤에 있던 호촉은 갱엽 처리되어서 어, 호촉은 음, 잎을 잘라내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요 뒤에 있던 중투 이쪽과 그 뒤에 있던 중투 반, 그 다음 촉, 어, 그 두 번째 촉이 어, 출하된 상태에서 휴면에 들어갔다가 어, 봄에 그 성장하고 봄에 신화를 올리고 힘을 받으면서 이렇게 크게 슈팅이 되었습니다. 어, 한 촉호에서 작년에 어, 중투 한 봄 신화, 가을 신화 올린 상태에서 휴면 들어갔고, 그 가을 신화가 어, 성장하면서 어, 봄 신화를 올렸고, 봄 신화가 어, 어느 정도 크다가 어, 어, 다시 이 이 차 신화를 올려서 이렇게 성장이 완료되었습니다. 밑에 하단부 보니까요, 뿌리가 상당히 좋은 상태고, 그래서 난초 힘을 잘 받은 것 같습니다. 어, 아직까지 이 난초가 어, 너무 급격하게 중투 형태로 이렇게 터져버리다 보니까 난초 스스로 어, 살기 위해서 약간 마사를 차는 것 같습니다. 어, 원래는 이 마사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중투가 터졌었는데, 어, 자기가 녹이 부족하다 보니까 스스로 마사를 차는 것 같습니다. 신화 올라올 때는 선천성으로 화려하게 출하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이렇게 모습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는데요. 내년 정도 올, 음, 가을 신화 붙거나 내년 봄 정도 되면은 아주 크게 신화가 올라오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꽃을 피울 수 있을 정도의 작으로 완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난초는 어, 무지 입변에서 두화 원판화 정도 되는 그런 난초를 확인했고요. 어, 이제 이게 중투 터진 데서 어, 신화를 꽃을 달고 꽃을 개화시켜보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이쪽 외에 반성에서 터진 난초들이 좀 있긴 있는데, 어, 그 중에 그래도 세력을 제일 잘 받은 난초가 이 난초인 것 같습니다. 이 끝부터 한번 잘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도 보면 떡잎을 보면 떡 특징을 보면 두화목으로서의 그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끝이 오가 있고 이렇게 두화목으로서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가을에 분갈이 후에 신화가 슈팅 슈팅된 상태에서 휴면을 들어갔었는데 봄에 성장이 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어느 정도 성장하다가 바로 봄 신화가 바로 성장하면서 바로 슈팅이 됐는데, 어, 이 난초도 세력이 좀 약해서 그러는가 세 번째 촉이 좀 약하게 됐는데 약, 약식 분갈이를 하고 다시 신화를 또 이 차 성장, 이 차 슈팅을 시켰더니 이렇게 강하게 신화가 발생이 됐습니다. 난초 한번 쭉 보시고, 이 난초도 지금은 이렇게 모양이 약간 뒤로 어, 좀 넘어가는 듯한 모습을 보이지만 이게 이제 정상적인 세력을 딱 받았을 때는 어, 이루라나 어, 두화목처럼 그렇게 강엽으로 가면서 어, 잎 자체가 잎엽으로 서는, 두화목 형태로 서는 그런 형태로 모습을 나중에 보여줍니다. 한번 잘 키우고 난 뒤에 어, 멋지게 꽃 달아서 한번 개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초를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 가는데 세월이 많이 걸리지만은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그런 어, 작품으로 만들어내는 기쁨도 아주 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 애란인 여러분들도 어, 난초를 두화나 원파나 안 그러면 어, 두화가 필 수 있는 나무 이런 데서 어, 무늬나 색깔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들을 선별해서 하나씩 하나씩 길러나가다가 마지막에 이제 결과를 보는 것도 아주 즐거운 애란 생활이 아닐까 그렇게 봅니다. 음, 현재 작년 이 년 만에 결국은 내촉이 된 걸로 되어 있습니다. 내촉이 됐는데 세력은 올해 마지막에 슈팅된 난초가 세력을 잘 받았고요. 여기서 뭐 큰 데미지가 있지 않으면은 내년 봄에 신화가 아주 크게 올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떡잎 하크마짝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도 입변으로 두화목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세력을 더 받은 상태가 되면은 이 난초가 바로 그 일요라 상작처럼 그렇게 모양을 갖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애란마을 구독자 여러분, 어, 오늘 토요일 주말 시간에 대해서 난초를 난시를 들여다보다가 어, 작년에 그 한쪽 반에 수면 같은 난초 내 촉이 완성되어 있는 상태로 한번 우리 애란마을 구독자에게 보여드리면서 같이 감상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사진 촬영해 보았습니다. 어, 비구독자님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더 좋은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